자, 이번 시간은 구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의 방정식. 자, 구의 정의는 공간에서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도 당연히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치니까 구도 중심과 반지름이 중요합니다. 중심을 A, B, C라고 잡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R인 구, 반지름이 R인 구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자, 얘는 여기 중심 A, B, C가 있고요. C가 있고 요 거리가 R이란 얘기죠. 그죠? 그 다음 여기 요 점을 P 점 X, Y, Z라고 잡으면 둘 사이의 거리가 R이다 이겁니다. 따라서 둘 사이 거리니까 빼서 제곱해서 더하면 R이 나오니까 루트를 날려버리게 되면 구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더하기 제트 마이너스 씨의 제곱은 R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구의 방정식이에요. 이거 평면의 방정식에서는 원하고 똑같죠, 그죠? 이거 하나 없으면 원입니다, 그죠? 원. 이거 없으면 원입니다. 그래서 구의 방정식은, 구의 방정식은 원의 방정식의 확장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중심과 반지름을 찾아낼 수 있겠죠, 그죠? 이걸 구의 방정식의 표준형이라고 부르고 얘를 풀어서 쓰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 되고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더하기 씨제트 더하기 d는 제로, 이런 꼴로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자, x, y, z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진다. 얘를 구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러면 이 일반형을 완전 제곱으로 바꾸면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 그러면 구의 중심도 찾아낼 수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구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 너무너무 쉬운 얘기입니다. 그죠? 맞죠? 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이번에는 평면에 접하는 구를 생각해 봅시다. 평면에 접하는 구. 평면에 접하는 구. 자, 평면에 접하는 구. 자, 여기 지금 X, Y, Z 평면이 있는데요. X, Y, Z가 있는데, 자, 구가 하나 주어져 있는데 X, Z, Y 평면에 접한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접한다. 자, 접한다라고 하면 이 구의 중심의 Y좌표죠. 그죠? 중심의 Y좌표가 반지름이랑 같다라는 느낌 드나요? 이 느낌 오면 되게 좋은 거고요. 느낌이 안 오면 이 그림을 다시 그려보죠. 다시 그려보죠. 그러니까 눈의 시선을, 눈의 시선을 적당히 돌려서 얘가 Y축, 얘가 Z축, 그리고 X축이 점으로 보이게 시선을 한번 돌려봅시다. 다시 시선을 약간 돌려서 이 X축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건데, 앞으로 쭉 빠져나오는 건데, 앞으로 쭉 빠져나, 이렇게 분필처럼 앞으로 빠져나오는 건데, 현재로서는 점으로 보이는 겁니다. X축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면 요 평면이 바로 엑스와이 평면이 되겠죠? 얘가 엑스와이 평면이 됩니다. 그럼 엑스와이 평면에 접하는 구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거나 혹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수 있겠죠? 그죠? 맞죠? 그럼 중심에, 중심에, 중심에 Z좌표, Z좌표가 반지름이랑 같다는 결론 내려주는 건, 자, 중심의 Z좌표가, Z좌표가 반지름이랑 같다라고 결론 내려줄 수 있죠. 얘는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절대값을 씌우면 반지름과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면에 접하는 구가 만약에 엑스와이 평면에 접하면, 엑스와이 평면에 접하면, 접하면 반지름이, X 반지름이 절대값 C랑 같습니다. 중심 좌표 이렇게 절대값 C랑 같습니다. 자, 만약에 와이제트 평면에 접하면, 와이제트 평면에 접하면, 와이제트 평면에 접하면 얘는 반지름이 절대값 A랑 같습니다. X좌표랑 같아요. 그러니까 와이제트 평면, 얘가 어, 와이제트 평면은 요 평면이 보여야 되는 거니까 요 평면이 점으로 보이도록 시선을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시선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여기 Z축, 여기 X축이 있고 얘가 Y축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얘가 와이제트 평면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접하게 그려주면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이랑 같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유사한 방법으로 제트엑스 평면에 접한다라고 나오면 자, 반지름이 바로 절대값 B랑 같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위냐 아래냐에 따라서 절대값이 달라지는 거고 어쨌든 평면에 접하는 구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다음. 자, 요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예. 자, X, 엑스와이 평면, 엑스와이 평면, 와이제트 평면, 제트엑스 평면에 모두 접하면서, 모두 접하며, 접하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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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을 지나는, 삼을 지나는 구의, 구의 반지름의 합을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봅시다. 반지름의 합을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얘는 엑스와이 평면, 와이제트 평면, 제트엑스 평면을 모두 접하죠. 그죠? 뭐 좀 모두 접하죠? 그럼 우리는 뭐 이렇게, 자, 구석자리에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어떤 구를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구의 중심에서, 중심에서 요 거리랑 요 거리랑 요 거리가 모두 같죠. 그죠? 자, 그림 좀 상상하기 힘든데요. X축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을 때, 그림이 그려져 있을 때, 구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이 구의 중심 간의 거리, 요 거리랑 여기서 이쪽 평면, 제트엑스 평면까지의 거리랑 요 평면까지의 거리 모두 다 세 개 다 모두 다 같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엑스와이, 와이제트, Z 평면에 속하면 요 녀석의 중심 좌표가 바로 반지름이랑 전부 다 똑같거든요. 따라서 중심을 R, R, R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중심을 R, R, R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구의 방정식을 세워보면 중심이 알알알, 반지름이 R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알의 제곱 더하기 제트 마이너스 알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고, 얘가 이, 이, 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 이, 삼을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삼을 대입하면 이 빼기 R의 제곱 더하기 이 빼기 R의 제곱 더하기 삼 빼기 R의 제곱은 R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이걸 열심히 정리하면, 자, R의 제곱은 하나, 둘, 세 개 있는데 하나 오른쪽에 있으니까 넘, 넘기면 하나 없어지면서 이 알의 제곱 되겠죠, 그죠? 자, 여기는 마이너스 사 알 나오고 여기도 마이너스 사 알, 마이너스 육 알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사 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마이너스 십사 알. 그 다음에 숫자는 사, 사, 구 이렇게 되죠, 그죠? 맞죠? 따라서 플러스 십칠은 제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요렇게 식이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서 반지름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R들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죠. 이거 뭐 인수분해 해가지고 쾌를 구해서 두 개를 더해도 되는 거지만 우리 여기서 두 근의 합으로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R의 합은 몇이다? 반지름의 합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칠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지름의 합은 몇? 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평면에 접하는 구가 아니라 평면에 접하는 구가 아니라 이번에는 세 번째 축에 접하는 구를 생각해보죠. 축에 접하는 구입니다. 자, 축에 접하는 구. 자, 여기 X축, Y축, Z축에, 자, X축에 접하는 구를 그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죠? 자, 요 녀석도 다시 한번 시선을 바꿔서 얘를 Y축, 얘를 Z축이라고 쓰면, Z축이라고 치면 X축은 이렇게 여기서 빠져나오는 모습이니까 구의 모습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그럼 여기 구의 중심을 기준으로 잡아서 요게 바로 반지름인데 반지름은 Y하고 Z 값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래서 반지름을 R이라고 생각하고 요 중심을, 중심을 뭐 A, B, C라고 썼을 때 얘가 B고 얘가 C가 되는 겁니다. 그죠? B가 되고 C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X축에 접하는 구는 반지름의 제곱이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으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축에 접하는 구, 예를 들어서 X축에 접하는 구면, X축에 접하는 구면 반지름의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Y축에 접하는 구는, Y축에 접하는 구는 반지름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은, 어, C의 제곱, 그러니까 A제곱, C의 제곱이 되고요. A제곱, C의 제곱, C의 제곱. 그러니까 요거 있는 것만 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X축이 들어가면 X, A 빼고 B, C, Y축이 들어가면 B 빼고 A, C. 그 다음에 Z축에 접하게 되면, Z축에 접하게 되면 반지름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처럼 만들어집니다. 이게 축에 접하는 구입니다. 축에 접하는 구. 자, 축에 접하는 구. 자, 이것도 예를 하나 들어보면, 예를 들어보면, 자, 중심이, 중심이, 자, 이, 마이너스 이, 일인 구가, 구가, 구가 X축에 접한다.
접한다. 이 구의 방정식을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중심이 여기고 X축에 접하는 구의 방정식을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X축에 접한다는 얘기니까 반지름이 뭐다? 반지름이 R의 제곱이, R의 제곱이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죠. 그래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니까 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그래서 반지름의 제곱이 오다 이겁니다. 그럼 반지름 제곱 찾았으니까 따라서 구의 방정식은 그냥 만들어 쓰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오 이렇게 쓰면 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하나도 안 어렵죠. 그죠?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원하고 거의 비슷한 성질이에요. 구나 원이나 뭐 비슷비슷합니다. 이 차원에서 삼 차원으로 바뀌었다. 이 정도가 되는 거고요. 자, 네 번째, 네 번째. 두 점에서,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비가 일정한 점의 자취입니다. 일정한 점의 자취. 예를 들어서 A점, B점은 정해져 있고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이 대 일로 유지되는 점의 자취 뭐 이런 겁니다. 자, 얘가 평면일 때는, 평면일 때는, 평면일 때는 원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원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거리의 비가 예를 들어서 M 대 N이라면 M 대 N 내분점과, 내분점과 외분점을, 외분점을 지름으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원이 만들어진다 이거였죠. 그죠? 맞죠? 이걸 아폴로니우스의 원 이렇게 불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M 대 N인 점의 자취는 M 대 N 내분점과 M 대 N 외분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나온다. 이걸 아폴로니우스의 원 이렇게 불러줬습니다. 그죠? 아폴로니우스의 원. 스의 원이었습니다. 그죠? 자, 공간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평-, 공간에서는, 공간에서도 똑같습니다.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으로 하는까지는 똑같고 지름으로 하는 구가 만들어진다 이겁니다. 구가 만들어진다. 이거 딱히 뭐 아폴로니우스의 구라고는 부르진 않습니다. 어쨌든 내분점과 내분점과 외분점을, 외분점을 지름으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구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냥 차원이 하나 늘어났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A점 영, 영, 영. 자, B점, B점 마이너스 삼, 영, 영에서 거리의 비가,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인 점의 자취를 한번 구해보죠. 이 대 일인 점의 자취를 구해보면, 구해보면, 자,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인 점의 자취니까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으로 하는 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이 대 일을 내분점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내분점은, 내분점은 이 대 일을 내분점이니까 삼분의 자, A, B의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이 비 더하기 A라고 쓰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x좌표를 계산하면 삼분의 x좌표 b의 두 배, b의 몇 배? 두 배에서 a를 더하면 되죠. 그죠? 근데 a는 영이니까 고맙네요. b의 두 배, 그럼 마이너스 육이죠. 그죠? 마이너스 육. 컴마. 자, 고맙게도 요 두 개는 다 영입니다. 그래서 영, 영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따라서 계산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 영, 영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영, 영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이 대 일 외분점을 계산하면, 외분점을 계산하면 이 빼기 일이니까 일분의 그 다음에 이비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죠? 맞죠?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 빼기 a는, a는 전부 다 영이잖아요. 그죠? 그럼 b만 두 배 해주면 되는 겁니다. b만 두 배 하면, 자, 마이너스 육, 영, 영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얘가 요 녀석과 얘가 지름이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자, 지름이니까, 자, 얘는, 자, 그 구의 중심을 계산하면, 중심을 계산하면 요거 두 개 중점 찾아주면 되는 거죠. 따라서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사, 영, 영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중심이 여기고 여기까지. 자, 요 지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사죠. 그죠? 사. 따라서 반지름은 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반지름은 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중심이 이거고 반지름이 이니까 x 플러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제곱 더하기 y 제곱, y 제곱 더하기 z 제곱은 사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의 방정식, 평면에서 원의 방정식을 확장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전혀 어려움 없이 정리할 수 있겠죠. 아시겠죠?